안녕하세요, 이십오 기 여러분. 저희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외고에 대해서 소개해줄 알감자팀의 이십사 기 이서연, 입니다.
이수빈입니다. 서연씨, 저는 이십오 기 분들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데 새롭게 신설된 과까지 있어 혼란스러울 것이라고 생각해요. 서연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십오 기의 혼란스러움을 덜어주고자 오늘 학교에 대해 소개하기로 했잖아요. 외고 생활 백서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소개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어? 서연씨 일어나요. 외고의 아침이 밝았어요.
어? 오늘의 기상송은 수빈씨가 좋아하는 비틀즈 Let It Be네요. 수빈씨가 신청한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저 노래가 나오는 거죠?
서연씨, 아직까지 이걸 모르시다니. 우리 기숙사 기상송은 삼, 이, 일 학년 순으로 신청을 받아 신청곡을 틀어주잖아요. 자신의 신청곡을 듣고 여섯 시 이십 분에 기상을 하면 얼마나 상쾌한데요. 아, 아침 자습 시간이다. 공부를 시작해볼까?
자, 여기서 잠깐! 대구외고의 자습 시간에는 뭘 할까요? 보통 외고를 떠올리면 서로 경쟁하는 분위기를 생각하지만 저희 대구외고는 다르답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은 경쟁보다는 협력을 지향해요. 함께 자습하다 보면 안 하던 공부도 하게 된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책상에 앉아서 단어를 외우고 공식만 푸는 지루한 수업 전부 잊으세요. 저희 학교는 참여형 수업으로 재미있는 토론 활동과 프로젝트도 많습니다. 와, 드디어 급식 시간이다. 대구외고의 꽃! 바로 맛있는 급식이지.
맞아요. 오늘은 구슬 아이스크림이 나오네요. 역시 대구외고.
아, 하루를 살아갈 힘이 나네요. 음, 오후 수업이 끝났습니다. 저희 학교는 자율학습 중심으로 방과 후 내내 오후 자습 시간이 있어요.
자, 그럼 야자를 시작해볼까요? 서윤 학생은 뭘 할 건가요?
저는 오늘 배운 통합과학을 복습하고 노트를 필기한 뒤 오투를 풀 거예요. 석식 시간까지 파이팅!
이십오 기 여러분, 학교에서 저녁 먹어보신 적 있나요? 대구외고에 오면 석식을 먹는 것은 일상이 된답니다. 여섯 시 이십 분 저희는 석식을 먹으러 갑니다. 와, 정말 맛있겠어요. 이거 먹고 야자 때도 화이팅 합시다.
네.
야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 기 여러분, 이제 이 야자 시간만 끝나면 기숙사를 갈 수 있어요. 남은 과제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우리 기숙사에서 봐요.
야호! 기숙사다! 이십오 기 여러분, 기숙사에 대해 엄청나게 많은 환상 가지고 있으시죠?
그 환상 여기서 다 이뤄보세요. 기숙사에선 방별로 정해진 시간에 샤워를 하고 룸메이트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 취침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방에 들어가거나 음식물을 반입시켰을 때는 벌점과 함께 퇴실을 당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제 잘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
서연씨, 이 정도면 이십오 기 분들이 외고 생활하는데 불편한 점은 없겠죠?
당연하죠. 이십오 기 분들도 외고 생활, 집 같은 편안함처럼 편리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이십오 기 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여 우리 이천이십일 년 입학식 때 만나요. 안녕.
안녕!